지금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변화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뉴스는 수출이 회복됐다고 말하고 정부와 기관은 1%대 성장률을 반복해서 전망하지만 우리의 일상은 그 말들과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장바구니는 더 가벼워지고 나중을 걱정하며 지출을 줄이는 사람이 늘고 한국 경제는 어느새 저성장 선진국의 문턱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올이야기입니다. 오늘은 10년 뒤 한국 경제가 어떤 모습이 되어 있을지 불안과 기대가 뒤섞인 이 질문을 숫자와 자료를 바탕으로 차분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감정이 아니라 숫자로 봐야만 정확히 보입니다. 한국은행과 OECD는 한국의 성장률을 1% 전후에서 반복적으로 조정하고 있고 잠재성장률 역시 2% 아래로 내려앉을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언론에서 보는 헤드라인은 대체로 회복, 반등, 성장세 유지라는 밝은 표현들이 많죠. 하지만 우리 일상은 이 단어들과 어딘가 어긋나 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한국의 20대, 30대 실질임금 상승률은 연 2%에도 못 미쳤고 가계는 주거비와 교육비, 대출 이자로 점점 압박을 느끼고 있으며 중상층조차 왜 돈이 남지 않지? 라고 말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10년 뒤를 들여다봐야 하는 이유가 생깁니다. 경제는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확실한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오늘은 그 흐름을 데이터로 확인하고 그 숫자들이 우리 삶과 미래에 어떤 의미인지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경제는 예전처럼 단순하지 않습니다. 물가가 조금 올랐다, 수출이 늘었다, 금리가 내렸다, 이 정도로 설명할 수 없는 구조적인 변화가 더 깊은 곳에서 조용히 흘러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뉴스에서는 수출 반등, 완만한 회복, 성장세 유지와 같은 표현이 반복됩니다. OECD와 한국은행은 성장률 전망을 1%대 언저리에서 올렸다 내렸다를 반복하고 있죠. 표면적으로 보면 아직은 괜찮아 보이는 나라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일상은 그 말들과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주말 마트를 가면 장바구니는 예전보다 훨씬 가볍고 외식 한번 하려고 해도 메뉴판을 보는 순간 마음이 먼저 움찔해집니다. 아이들 교육비나 월세, 대출 이자 같은 고정 비용은 오히려 더 크게 다가오고 한 달이 너무 빠르다는 말은 이제 거의 모든 세대의 공통 언어가 됐습니다. 사실 이 불편한 느낌은 단순한 기분이 아닙니다. 지난 10년 동안 230 세대 실질임금 상승률은 연평균 2%에도 못 미쳤습니다.
같은 기간 주택가격, 교육비, 식비, 교통비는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올랐고 가계부채는 GDP 대비 90%를 넘어 세계 최상위권이라는 지적을 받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임금은 조금 느리게 오르고 비용은 더 빠르게 오르고 빚은 이미 한계 근처에 와 있는 구조가 지금 우리가 체감하는 현실의 정체입니다. 그래서 10년 뒤 한국 경제를 보는 일은 단순한 전망이 아니라 우리 생존 전략의 출발점이 됩니다. 경제는 어느 날 갑자기 폭발하지 않습니다. 언뜻 보기엔 멀쩡해 보이지만 내부에서는 천천히 균열이 생겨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우리가 생각했던 미래와 전혀 다른 현실 앞에 서게 되죠. 오늘은 그 균열의 방향을 숫자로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흐름이 10년 뒤 한국을 어떤 모습으로 만들지, 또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국 경제는 오랜 시간 동안 고속 성장의 나라였습니다. 19만 7080년대에는 연 10%에 달하는 고성장을 했고 1990년대에도 7%, 2000년대에는 5%, 2010년대에는 3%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2020년대에 들어오면서 이 속도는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지금 한국의 성장률은 2%를 유지하면 선방했다고 평가받는 구조가 됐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숫자가 낮아졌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 경제의 엔진이 더 이상 과거만큼 힘을 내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성장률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지만 경제의 체력을 보여주는 잠재성장률은 그렇게 쉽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잠재성장률이 떨어졌다는 건 한국 경제가 단기 침체를 겪고 있다는 뜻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힘이 빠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한국은행 자료를 보면 2000년대 잠재성장률은 약 5%, 2010년대엔 3%, 2020년대엔 2% 언저리까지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2030년대에는 1% 중반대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약 5%대 성장하는 시대였기에 물가가 조금 오르고 정책이 조금 흔들려도 경제 전체가 그 충격을 흡수할 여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한국은 1%대 성장을 하는 초저성장 선진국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비관이 아니라 구조적 현실입니다. 인구 감소, 노동력 축소, 혁신 속도의 둔화, 부채 부담 이 네 가지가 앞으로 10년 동안 계속해서 한국 경제의 근본적인 속도를 제한할 겁니다. 잠재성장률이 떨어진다는 건 이제 예전처럼 경제가 스스로 치고 나갈 힘이 부족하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한국 경제를 받치는 산업들은 어떤 상태인가? 그리고 이 산업들이 10년 뒤에도 우리를 지탱할 힘을 가지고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여러분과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반도체 착시, 한국 경제를 떠받친 한 개의 기둥. 앞서 한국 경제의 성장 속도가 예전만큼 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낮아진 성장률을 그나마 버티게 만들고 있는 단 하나의 산업이 있습니다. 바로 반도체입니다. 지금 한국의 수출 구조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2022년 기준으로 반도체는 전체 수출의 약 18에서 20%를 차지했고 어떤 해에는 25% 이상을 차지할 때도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한국 수출의 4분의 1이 반도체 한 가지 품목에 달려있는 구조죠. 이 구조의 문제는 매우 간단합니다. 반도체가 잘 되면 한국 경제가 갑자기 살아난 것처럼 보이고 반도체가 꺾이면 한국 경제 전체가 동시에 흔들립니다. 2023년을 생각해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됩니다. 글로벌 IT 수요가 줄고 메모리 가격이 떨어지자 한국 전체 수출이 7% 넘게 감소했고 반도체는 20% 이상 줄어들며 전체 경제에 충격을 줬습니다. 그런데 2024년엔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AI 투자 붐과 고대역폭 메모리 수요 증가로 반도체 수출은 작년 대비 40% 넘게 급반등했습니다. 그러자 언론에서는 한국 경제 회복이라는 헤드라인이 쏟아졌죠. 하지만 이게 회복일까요? 아니면 한 품목의 반등으로 인한 착시일까요? 반도체 외 대부분의 주력 제조업은 가격 경쟁력과 기술력에서 중국 동남아 기업들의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철강, 조선, 디스플레이, 화학, 자동차 부품, 과거 한국 성장의 기둥이던 산업들이 지금은 세계 시장에서 과거만큼의 지위를 유지하기 어려워졌습니다. 이 이유는 단순합니다. 한국은 산업 피라미드를 다시 구축할 만큼의 빠른 혁신 속도를 더 이상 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업들은 투자보다는 비용 절감에 집중하고 대기업은 버티지만 중소 제조업은 사라지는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조적 피로가 한국 경제의 근본적인 활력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은 이렇게 바뀝니다. 만약 반도체가 몇 년 동안 부진해진다면 한국 경제는 무엇으로 버틸 것인가? 이 질문에 명확한 답을 내리기 어려운 것이 지금 한국 경제의 현실입니다.
내수가 왜 이렇게 부진한가? 한국 경제의 두 번째 문제. 한국 경제의 두 번째 문제는 바로 내수입니다. 수출이 흔들릴 때 이를 받쳐줘야 하는 것이 내수인데 지금 한국은 이 기능이 거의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의 민간 소비 비중은 약 49% 수준입니다.
미국은 68%, 영국은 62% 정도이죠. 한국은 구조적으로 소비가 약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최근 10년 동안 이 소비마저 더 위축되고 있습니다. 1980년 90년대에는 소비 성장률이 9% 가까웠고 외환위기 이후에도 5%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2008년 금융위기 이후 2%대로 떨어졌고 코로나 이후에는 1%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경기 변동이 아니라 체질 변화, 즉 구조적 침체의 증거입니다. 사람들이 소비를 줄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쓸 돈이 부족하기 때문이 아니라 미래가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대다수 가계가 가지고 있는 공통된 감정은 혹시 내일을 장담할 수 없으니까 당장 아끼자입니다. 회사는 언제 구조 조정을 할지 모르고 아이 교육비는 계속 오르고 대출 이자는 2배 가까이 뛰었으며 노후 준비는 점점 더 막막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은 쇼핑 대신 저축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걸 예비적 저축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모두가 저축을 선택하면 경제 전체의 소비가 줄고 기업 매출이 줄고 일자리는 줄어들고 사람들은 더 불안해지고 더 아끼게 됩니다. 이 악순환이 지금 한국의 현실입니다. 가계부채, 한국 경제를 짓누르는 가장 무거운 돌. 한국 경제에서 가장 취약한 지점은 바로 가계부채입니다. 2024년 기준 한국의 가계부채는 GDP 대비 약 90% 이상으로 OECD 주요국 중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문제는 단순히 빚이 많다는 것이 아닙니다. 소득보다 빚이 더 빨리 늘어났다는 점이 핵심이죠. 지난 10여 년 동안 가계 소득은 연평균 2에서 3% 증가한 반면 부채 증가 속도는 연 4에서 6%에 달했습니다. 이 말은 사람들이 미래 소득을 계속 끌어다 쓰는 방식으로 지금의 소비와 주거를 유지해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금리가 오르면서 이 구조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3억 원 대출을 금리 2%에 빌렸을 때 월 이자는 약 50만 원대였지만 5% 금리가 되면 130만 원이 넘습니다. 이 80만 원의 차이는 한 가정의 외식비, 교육비, 생활비를 직접적으로 깎아버리는 규모입니다. 즉, 금리가 오른 순간 한국의 소비는 자동으로 급속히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은행 분석에 따르면 가계부채 비율이 2012년 수준으로만 유지됐어도 한국의 민간 소비는 지금보다 약 5% 더 높았을 것이라고 합니다. 이건 경제학적 개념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그 자체입니다. 왜 장보기가 부담스러운지, 왜 외식 횟수가 줄었는지, 왜 자영업 매출이 회복되지 않는지. 그 이유가 바로 빚이라는 숫자 속에 숨어 있는 것이죠.
부동산 가격보다 더 무서운 것은 수요의 감소. 많은 분들이 집값은 결국 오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10년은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방향일 가능성이 큽니다. 부동산의 핵심은 가격이 아니라 살 사람이 얼마나 되느냐, 즉 수요입니다. 한국은 2020년부터 인구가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10년 뒤에는 생산 가능 인구가 지금보다 수백만 명 줄어듭니다. 이 말은 곧 수요 자체가 줄어드는 구조라는 뜻입니다. 수도권 핵심 지역은 버티겠지만 지방 중소도시, 외곽 지역은 이미 거래 절벽이 시작됐고 팔려고 해도 사는 사람이 없는 유동성 리스크가 커지고 있습니다. 가격이 떨어지는 것보다 무서운 것은 아예 팔리지 않는 것입니다. 부동산은 한국 경제에서 오랫동안 부의 사다리 역할을 했지만 앞으로의 10년은 그 사다리가 더 이상 과거만큼 강한 힘을 갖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 10년 한국 경제는 어떤 모습이 될까 숫자로 본 세 가지 시나리오. 앞으로의 10년을 이야기할 때 가장 위험한 방식은 망한다 또는 다 잘 될 것이다라는 감정적 결론입니다. 경제는 그 사이 어디쯤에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는 가능성을 세 가지 시나리오로 나눠서 보겠습니다. 단순 예측이 아니라 한국은행 OECD BIS가 제시한 구조적 요인들을 기반으로 구성한 그림입니다. 가장 현실적인 기본 시나리오입니다. 잠재성장률은 1% 중반대로 내려앉고 실제 성장률은 1에서 2% 사이에서 움직입니다. 반도체 배터리 방산 같은 첨단 산업이 한국 경제를 떠받치지만 내수 회복은 제한적이고 인구 감소로 주거 소비 서비스 산업은 성장 동력이 약해집니다. 이 경우 한국은 천천히 성장하는 선진국이라는 안정적이지만 답답한 길을 걷게 됩니다. 개혁 전환이 성공하는 시나리오로 희망적이지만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노동시장 유연화, 교육규제 개혁, 서비스 산업 활성화, 고령층 경제활동 확대, 이민제도 정비 같은 구조전환이 이루어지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되면 잠재성장률을 다시 2% 언저리로 끌어올릴 수 있고 첨단 제조업과 디지털 서비스 산업이 함께 성장할 기반이 생깁니다. 경제는 느리지만 건강한 방향으로 갈 수 있고 가계의 삶도 조금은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한국이 충분히 갈 수 있는 길이지만 정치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는 점이 문제죠. 개혁이 지연되는 가장 우려되는 흐름의 시나리오입니다. 부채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인구 감소는 가속되고 산업 전환은 늦어지는 시나리오입니다. 잠재성장률은 1% 초반대까지 내려가고 세금과 복지 비용은 계속 증가하지만 경제의 파이는 커지지 않습니다.
이 경우 가계 부담이 더 커지고 부동산은 지역 양극화가 극단적으로 심해집니다. 성장률이 아니라 유지 자체가 국가 목표가 되는 흐름입니다. 세 가지 시나리오 중 어느 하나만이 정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한국이 지금 선택하는 정책과 기업의 투자 방향, 그리고 국민 개개인의 행동이 어떤 미래로 갈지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건 경제가 갑자기 무너지는 경우보다 서서히 체력이 떨어지는 흐름을 어떻게 막고 전환하느냐가 핵심이라는 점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 개인의 10년 전략편입니다. 국가의 그림이 아무리 복잡해도 개인이 할 수 있는 선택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다만 지금부터의 10년은 그 선택의 중요성이 과거보다 훨씬 커질 것입니다. 경제가 빠르게 성장하던 시절에는 대충 살아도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준비된 사람만 기회를 잡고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더 빠르게 뒤로 밀리는 시대가 됩니다. 자산 구조를 다시 짠다. 집값 기대보다 현금 흐름 중심으로. 부동산 시세 차익만을 기대하는 시대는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 고령화, 부채 부담은 앞으로도 주거시장을 강하게 제약할 겁니다. 이 시점에서는 오르는 자산보다 버틸 수 있는 자산을 갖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월세 배당 안전자산 현금 보유 같은 현금 흐름 중심의 재정 구조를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빚이 많은 사람은 금리 경기 변동에서 가장 취약하므로 우선순위를 부채 관리에 두어야 합니다. 소득원을 하나만 두지 않는다. 다중소득 시대. 앞으로 10년 동안 가장 중요한 경제 전략은 월급 외 소득을 만드는 것입니다. 직장이 불안정해서가 아니라 경제가 저성장 구조로 바뀌면 소득 증가 속도보다 물가 증가 속도가 더 빨라지는 시기가 오기 때문이죠. 온라인 기반 일거리, 프리랜서 기술, 콘텐츠, 부업, 소규모 자동화 수익 등 어떤 형태든 소득의 다변화는 필수 전략이 됩니다. 능력에 투자한다. 기술 지식 경험은 절대 가치가 하락하지 않는다. 돈의 가치는 물가 때문에 떨어질 수 있지만 능력의 가치는 시간이 갈수록 올라갑니다. 특히 AI 자동화가 확산되는 지금 사람의 창의와 경험이 필요한 영역은 오히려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배우는 기술은 10년 뒤 여러분의 소득을 지켜줄 보험이 됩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 시작하는 사람과 여전히 고민만 하는 사람의 삶은 10년 뒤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도시 선택, 직업 선택, 지출 선택까지 미래성 기준으로 바꾼다.
앞으로의 10년은 인구가 줄고 산업 구조가 바뀌면서 살아야 하는 도시와 떠나야 하는 도시가 명확해집니다. 수도권 핵심, 일자리 밀집 지역, 대학 연구기관 병원 기업이 모인 도시는 가치가 유지되지만 인구가 빠지는 지역은 경제적 기회 자체가 줄어듭니다. 직업을 선택할 때도 지금 괜찮다가 아니라 10년 뒤에도 존재할 수 있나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한국은 어디로 가고 우리는 어디에 서 있는가? 한국 경제는 지금 거대한 전환기의 정중앙에 서 있습니다. 과거처럼 빠르게 성장하는 시대는 돌아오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나라가 무너지는 것도 아닙니다. 한국은 여전히 제조 경쟁력과 기술력, 교육 수준, 첨단 산업 기반을 갖춘 강한 국가입니다. 다만 이 강점들이 저성장 고령화 부채 시대에도 지속될 수 있도록 새로운 체력을 만들어야 하는 순간에 와 있을 뿐이죠. 앞으로의 10년은 우리 모두에게 불편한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준비된 사람에게는 더 큰 기회의 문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경제가 느려질 때, 인구가 줄어들 때, 자산시장이 흔들릴 때 이 시기가 바로 인생의 방향을 다시 잡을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할 일은 분명합니다. 빚을 줄이고 자산을 단단하게 만들고 능력을 키우고 소득원을 늘리는 것. 국가의 큰 흐름은 바꿀 수 없지만 개인의 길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미래를 생각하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편에서는 10년 뒤 한국 사회, 인구, 연금, 지방, 세대 갈등의 미래를 깊게 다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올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